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공백기에 대한 새로운 상식이란 제목으로요. 어, 이 공백기, 노컨택에 대한 성공 꿀팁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 이별 후에 우리는 공백기를 가지게 됩니다. 이걸 가지게 되겠죠? 어, 오늘 말씀드린 공백기는요, 어, 일 개월 내에 이런 게 아니고요. 몇 개월 걸리는 거, 수개월 걸리는 공백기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어, 공백기를 왜 가지냐면 상대방이 나를 거부하기 때문에 이 노컨택 기간을 어쩔 수 없이 갖게 되는 거죠. 그쵸? 어, 나를 거절하고 거부하고 연락을 안 받기 때문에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쵸? 이 거부한다는 건 뭐예요? 어, 이별 의사가, 이별 의사가 확고해. 확고하고 단호해서 설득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자, 그래서 오늘은 공백기를 몇 번 정도 가지게 될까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말미에 해드리겠습니다. 몇 달 가지는 게 아니고 우리는 보통 뭐 한 번 가진다, 한 번에 몇 개월 가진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몇 번 가지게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저희 지금 재회상담 내담자분들 있잖아요. 팔, 구십 퍼센트는 공백기를 거치고 재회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덟 명, 아홉 명 정도는 이 공백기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어, 왜냐면, 어, 헤어지고 붙고를 반복하고 오실수록, 어, 역시 우리는 안 맞다 이런 인식만 재확인하고, 어, 상담을 오시기 때문에, 어, 헤어지고 오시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뭐다? 일 번 헤어진다, 이 번 바로 재회 안 돼. 공백기간을 갖는다. 이거는 공식이에요. 헤어지고 공백기간 갖는다. 이거는 국룰이에요. 국룰. 가질 수밖에 없고요. 어, 그리고, 어, 우리 이제 거의 모든 분들이 헤어지고 나서요, 공백기 갖는 거를요 무서워해요. 이거를 제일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어, 상대방에게 내가 잊혀질까봐, 어, 무서워하는데요. 어, 우리 잊는다는 거 있잖아요. 잊는다는 거. 얘는, 어, 기억 측면하고 우리가 감정 측면으로 우리가 이제 나눠볼 수가 있는데, 기억상실증 걸리지 않는 한은 우리를 잊을 수가 없어. 근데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상대방이 나를 남자로서 혹은 여자로서 감정 정리가 끝날까봐, 어, 감정이 완전히 사라졌다 이럴까봐 지금 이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이 걱정하는 거는 나에 대한 감정이 사라졌을까봐, 이제 이렇게 사라졌을까봐 걱정하고 있는데, 어, 헤어진 직후에는 이거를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어, 감정이 사라졌는지 안 사라졌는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별 후 재회 단계를 좀 보겠습니다. 상대방의 재회 감정 오 단계. 자, 우리 헤어진 후에 여러분을 봤을 때 모습이에요. 상대방이 이별한 다음에 여러분을 봤을 때 모습이에요. 이렇게 쭉. 어, 헤어진 후, 헤어질 당시에는 나를 가장 싫어하겠죠. 이별 당시. 이별 당시에는 어, 나를 보고 싶겠어요? 가장 싫어하겠죠. 오늘 헤어졌다. 그럼 오늘 나를 가장 싫어한단 말이야. 어, 그러면 그 단계가 바로 혐오 단계다. 어, 이 단계에서는요, 어, 나쁜 감정밖에 없어. 이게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나한테 화도 나 있고, 그 다음에 원망, 원망, 내 탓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나를 무서워할 수도 있는 그런 단계예요. 그래서 이별 초, 어, 이별한 직후는 이 혐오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자, 여기서 우리, 어, 헤어진 이후에, 자, 우리 혼자만의 생활로 돌아올 수가 있잖아요. 그쵸? 혼자만의 일상으로 복귀를 하게 되는데, 이때가 이제 노컨택 기간이다 라고 보면 되고요. 어, 서로의 소식을 전혀 알 수 없는 완전 단절 기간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원망감이 무관심 단계를 통해서 사라져. 사라지게 되면, 어, 이제 이거는 관심과 불안 요소는 뭐냐면 우연히, 우연히 이제 나의 모습을 다시 발견하게 됐을 때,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이런 말 있죠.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소를 잃고 나서 이제 외양간 고친다. 외양간 고쳐봤자 소용없다. 잃은 뒤에 후회해봤자 소용없다. 이런 뜻인데, 자, 우리 이 외양간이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 소는, 잃은 소는 상대방. 근데 이 소가 외양간을 나가버렸는데 어느 날 우연히 새로운 외양간 모습, 새로운 여러분들의 모습에 어, 발견하고 이제 호기심을 갖기 시작하는 단계가 이제 오게 됩니다. 어, 그러면 상대방은 이 외양간이요, 잘 고쳐졌는지 이제 궁금하기 시작해. 이때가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요, 동시에 어, 옛날에 나 힘들게 했는데 그게 고쳐졌나, 이렇게 불안 요소까지 같이 가지게 되는 단계까지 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어 이제 불안 요소가 없어진다고 하면 이 호감 단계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어, 이때는 이미지 회복 단계예요. 그래서 상대방에서 볼 때 내 가치가 높아진 것을 인식하게 되면서요. 어, 이, 이때 이미지 회복이 뭐야? 이별 당시에는 이미지가 최악이었잖아요. 그쵸? 이별 당시에는 어, 최악의 이미지에서 자, 우리 어, 서서히 회복이 돼가는 단계가 요 단계예요. 그래서 최악의 이미지에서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어, 이제 내 이미지가 어, 회복해가는 단계까지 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가 회복된 거를 알게 되잖아. 그러면 어디로 내려온다? 어, 다시 한번 만나볼까? 이런 끌림이 발생해. 끌림이 다시 발생하면서 이제 감정이 회복되게 되면 이제 재회까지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제 헤어진 직후에 상대방이 본 여러분은 몇 번 단계다? 이별 당시에 상대방이 본 여러분의 단계는 이 단계야. 일 번 단계. 그러면 일 번 단계에서는요, 재회 생각이 있다 없다? 없어요. 자, 이따의 단계는 재회 생각이 없다예요. 이별 당시에는 여러분하고 같이 합칠 생각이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감정이 남아 있던지 없던지 간에 재회 안 할 거다, 이 생각밖에 없어, 상대방은. 그래서 헤어지고 나서 공백기 갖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면 나를 잊으면 어떡하지? 나한테 감정이 사라지면 어떡해? 어, 나를 여자로 안 보면 어떡해? 이제 끝난 건가? 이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 왜? 해봤자 어차피 재회 생각이 없으니까. 어, 그래서 이 첫 번째 단계에서는 재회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별 당시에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공백기를 가지면서 이 단계를 하나씩 거쳐가면서 이렇게 재회 단계를 밟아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별 직후에 헤어지고 나서 이 단계에서는 어, 감정 사라지면 어떻게, 여자를 안 보면 어떻게, 끝난 건가, 뭐 이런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어. 어차피 재회 안 해. 여러분하고 재회 안 해. 아시겠죠? 자, 우리 사람 생각이라는 게 어, 고정이 돼 있지 않아요? 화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생각은 이미지 이런 것들은 시간 지나면서 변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재회할 때는 상대방 입장에서 이런 단계를 거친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공백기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어, 당연하죠. 안 만나주고 연락 거절하니까 내 말빨이 안 먹힌다. 그쵸? 어, 그래서 공백기를 그러면 활용하면 우리가 뭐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시간이 흐르면 여러분에 대한 안 좋은 기억하고요. 이런 안 좋은 감정들이 이제 희미해져, 희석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어, 그러면 자, 우리 여기가 뭐라 그랬죠? 새로운 외양간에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 단계라 그랬잖아요. 그쵸? 자, 이거는 뭐다? 자, 우리 어, 소 잃은 외양간에서 어, 상대방을 잃은 여러분에서 자, 새로운 외양간 모습으로 자, 우리가 개선된이 아니야. 개선된이 아니에요. 개선된. 어, 개선된이 아니고요. 새로운이에요. 새로운. 새로운 외양간에서 이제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사-, 여러분한테 이제 관심을 끌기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상대방한테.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뭐다? 안 좋은 감정들이 희미해지고요. 우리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어, 상대방이 나한테 다시 관심을 가지는 이런 단계까지 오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공백기를 활용함으로써 뭐가 달라질까요? 이 번, 나에 대한 안 좋은 선입견과 부정적 이미지가 변화시킬 수, 이미지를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이미지, 이미지를 이제 회복하는 단계까지 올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이별 전, 이때 이미지가 최악이잖아. 최악. 최악에서 여기 일, 이, 삼 번, 일 번에서 여기까지 공백기를, 공백기를 거치면서 그 가운데 노력을 해야겠죠. 어, 새로운 이미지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이후에 이미지 회복까지 어, 우리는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어, 반드시 이 공백기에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가만히 시간만 보낸다고 어, 내 이미지가 변하지 않아요. 이 공백기 동안은 어, 이걸 위해서 무언가를 해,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우리 공백기간 계산은요, 개인마다 편차가 있어갖고 어, 개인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설명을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어, 대략 공백기간은 어떤 개념이다? 연애 기간 중 내가 상대방에게 상처랑 스트레스를 준 기간이 여러분의 공백기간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월에서 유월까지 나 때문에 계속 싸웠어. 그러면 일월에서 유월까지 오 개월. 자, 오 개월이 어, 공백기라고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오 개월은 뭐야? 상대방의 연애 기간 중에 고통 지속 기간이에요. 지속해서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헤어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 오 개월 정도가 상대방의 고통 지속 기간이다. 그래서 이 고통 지속 기간, 이 정도만큼 시간이 흘러야지 나에 대한 부정 기억과 부정 감정들이 희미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별했잖아, 이별. 여기서 헤어지고 나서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을 가기, 가지기 전까지 요, 요 구간이, 요 구간이 뭐다? 공백기야. 일단 이 구간이 공백기란 말이야. 그래서 만약에 대략적으로 내가 상대방한테 고통 중에 오 개월이다 그러면 이 구간이 몇 개월? 오 개월이야. 자, 그래서 헤어지고 나서부터 어, 일 번에서 삼 번 사이 구간이 이제 공백기가 된다라고 이제 우선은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참 애매해요. 내가 얘한테 고통을 줬다고 난 사랑한 기억밖에 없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개월수 정하는 거 있잖아. 이거 뭐 계산을 하려면 조금 복잡하긴 한데 여기에 대해서 어, 여러분하고요, 상대방, 고통을 준 사람하고요, 고통을 받은 사람의 어, 기간 차이가 있어요. 기간 차이가 나. 어, 나는 삼 개월이라 그러는데 삼 개월 지나도 나를 안 만나줘. 연락을 안 받아. 그러면 삼 개월이 아닌 거잖아. 그쵸? 어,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 우리는요, 똑같은 거를 봤어. 근데 다르게 해석하고요, 같은 경험을 하고서도 다르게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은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싸웠을 때 한 사람은 대화로 잘 풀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쵸? 근데 다른 사람에게는 그 대화 자체가 또 하나의 답답한 벽으로 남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대화가 안 통할 때 벽 보고 얘기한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러분이요, 벽이란 얘기예요. 벽. 아시겠죠? 여러분은 헤어질 때 사연을 보게 되면 벽 보고 얘기한다, 상대방하고는 대화가 안 통한다, 대화 안 통해요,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러분이 벽이란 말이에요. 그쵸? 인정하기 싫지만 상대방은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헤어지신 분들 중에서는 갈등 해결을 속 시원히 해본 적이 없어요. 갈등 대화 있잖아요. 어, 갈등 해결하는 대화를 속 시원히 해본 적이 없다라고 다 말씀하시고 계세요. 자, 그리고요, 이별로 가는 분들의 또 다른 특징을 보면요, 어, 연인 사이에 말을 섞더라도요, 몸이 다른 곳을 향하고, 몸을 섞더라도 생각이 다른 곳을 향하는 경우가 있어. 이런 특징이 있어요. 정말 이해되시죠? 이런 특징이 있고, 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뽀뽀하는 상황이야. 어, 나는 여자친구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뽀뽀했을 때 여친이 눈을 감았어. 어, 여자친구도 좋아서 눈을 감았다고 나는 가슴 벅차하는 줄 알고 있었는데, 사실은 여자친구는요, 의무감으로 입술을 내주고 있지만 내키지 않는 이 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바라면서 눈을 질끈 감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충격적이지 않으세요? 어, 그러니까 이 위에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아래는 상대방. 이 상대방은 외양간을 떠난 소다, 소란 말이야. 이 아래는 상대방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헤어지는 순간까지 상대방을 어떻게 생각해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한다고 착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연애할 때 했던 말들을 계속 떠올려서 어, 그때는 이랬는데 왜 지금 이렇죠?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데 나 좋아한다고 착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별 순간에. 이 착각을 하면서 헤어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내가 준 스트레스 있잖아요. 내가 준 스트레스랑 상대방이 받은 상처랑 있잖아요. 아, 상처. 상처랑 크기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여러분 말대로면, 그쵸? 근데 얘가 여러분이고 얘가 상대방이라니까? 정바, 이거 생각이 전혀 다르잖아. 뽀뽀하면서도 머릿속으로는 생각이 전혀 달라, 지금. 그래서 현실은 뭐다? 여러분이 준 스트레스보다 상처받은 게 훨씬 크다고. 이 상처가 훨씬 크다고요. 결론은 뭐다? 내가 생각한 공백기보다 오래 걸려요. 기간이 더 걸립니다.
자, 우리 어, 이별이죠. 헤어지고 나서부터요. 여기까지를 우리가 우선 공백기라고 볼게요. 어, 그러면요. 자, 우리 이 삼 번 단계부터요. 소통을 시작하게 됩니다. 연락을 시작하게 되는데, 자, 어, 나는 상대방을 어떻게 본다? 어, 남자, 여자로 보고 있어. 나는 이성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 상대방은 나를 뭘로 봐요? 이성 감정이 없이 그냥, 어, 그냥 이 정도도 아니야. 그냥 아는 사람 정도 레벨. 그냥 아는 사람 정도 레벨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이성 감정이 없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때 연락이 시작됐을 때, 어, 제일 궁금한 거 있죠. 여러분들이. 새로 만나는 사람 있어? 이런 사적인 질문이요. 이런 거 해버리면 이제 여기서부터요. 연락이 끊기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나는 남자 여자, 나의 감정은 백이야, 백. 근데 상대방의 감정은 뭐다? 삼십 정도밖에 안 돼. 아는 사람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어, 내 감정은 이렇지만 상대방은 감정이 낮아. 그래서 사적 질문을 받고 싶어 하지 않아요. 어, 이 단계의 목표는 뭐예요? 단계의 목표는 소통을 유지해가는 거예요. 왜냐면 얘가 이렇게 감정이 올라올 때까지는 나도 감정을 삼십으로 맞춰서 가야 돼. 이렇게 삼십, 삼십으로 해야지 소통이 유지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삼 번 단계부터도요. 한 번에 제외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세-, 그런 재회는 세상에 없어요. 이 세상에 없다. 자, 여기에서도 이제 시간이 꽤 걸려. 이제 시간, 시간이 이제 계속 걸려. 여기서부터 노컨택은 아니지. 중간중간에 이 시간은 뭐다? 터울이 생기는 거야. 터울이 생기는데, 어, 이게 중간중간 터울이 여러분 입장에서는 뭘로 느껴져요? 다시 공백기로 느껴질 수 있어요. 여러분 입장에서는요. 자, 영상을 하나 같이 볼게요.
자, A 내담자님이세요. 어, 이렇게 보시면 텀이 굉장히 깁니다. 일월 삼십일, 이월 칠일, 삼월 이십이일. 어, 일월 삼십일 먼저 보면 오빠를 만났는데 친절하게 대하긴 했는데 잘 만나고 온 건지 잘 모르겠어. 어, 간헐적으로 이렇게 만났는데 이렇게 해서 또 공백이 생기죠. 저번에 오빠 만난 이후로 오빠가 저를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사실 포기했었는데 방금 오빠한테 생일 축하 메시지가 왔어. 그래서 어, 이제 연락 온 게 많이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답장하면 좋을까 해서 쭉 해서 답장을 또 해드려서 또 만났고요. 이게 한번 만난다 그래서 바로바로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또 텀이 이렇게 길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지난 설에 오빠랑 만나고 오빠 태도가 너무 차갑고 이렇게 또 이중 모션을 한단 말이에요. 그쵸? 이제 마음이 없는 것 같아서 상처받은 후로 한 달 반 정도 마음 내려놓고 지냈는데 하, 아니, 이제 오빠가 제 스토리 확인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월 십일쯤에 어, 잘 지냈냐고 이번 주말에 만나서 맛있는 거 사달라고 연락을 하니까 오빠가 알겠다고 해서 만났다. 그러면 삼월 십일에 연락했으니까 지난주 십오일 날 만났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공백이 중간중간에 길게 텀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이제 공백기라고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 비내담자분 한번 볼게요. 어, 보시면 짧아. 여기는 되게 짧아요. 이월 이십사일, 이월 이십육일, 삼월 이일 이런 식으로 짧아요. 근데 이제 만나다 보니까, 어, 가까워지긴 했어요, 오빠랑. 근데 헷갈리게 하는 부분들이 있대. 삼월 이일 날 보니까요. 자, 어, 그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자, 삼월 육일 보시면요. 어, 또 이틀 전에 얼굴 잠깐 봤고 커피만은 간단하게 마셨대. 그쵸? 그 다음에 삼월 팔일 내용 보시면 이성적인 기류가 흐른다거나 이런 건 없대. 삼월 십일일 보면요. 또 운동하는 곳에서 마주쳐서 이제 시간 남아서 같이 아침 먹고 또 헤어졌대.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또 연결이 되는 거죠. 그쵸? 자, 자, 그래서 삼월 십삼일 날 보시면 이제 선연락을 유발하는데 오히려 스토리 올리는 게 낫나 이런 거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요. 만날 때마다 그때그때 저한테 피드백을 받아서 이제 이렇게 실행을 하시고 계시고요. 어, 텀이 되게 짧죠, 이렇게. 아까 같은 간헐적인 공백기를 거치다 보면 이렇게 텀이 짧은 구간이 생기세요. 재회가 이제 곧 임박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삼월 십구일까지 보시면요. 어, 오늘이 삼월 이십삼일이니까 지난주 수요일이네요. 쌤, 우선 화요일에 또 운동해서 만나고 자연스럽게 뒤에 카톡을 주고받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흐름 자체가 자연스럽게 친밀해지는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네.
자, 영상을 보셨듯이요. 자, 우리 이 구간, 구간마다 간헐적으로요. 간헐적으로 공백기가 이제 생기게 되고요. 어, 이 텀, 이 텀이 생기는 거 있잖아요. 이 자체가 재회 임박할수록 줄어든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처음에 어, 헤어지고 나서 여기까지가 예를 들어서 오 개월이 걸렸어. 근데 이때는 오 개월 동안 우리가 무연락 상태잖아요. 그쵸? 연락을 할 수 없는 상태니까 오 개월 텀이라고 할게요. 오 개월 텀이 걸렸어. 무연락이니까. 그쵸? 근데 여기에서 요 단계로 갈 때는요, 만약에 이 개월에 이 개월이 걸렸고 우리가 여섯 번 연락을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개월이면 육십 일이잖아요. 그쵸? 여섯 번 연락을 했으니까 십 일에 한 번씩 연락을 한 거잖아. 그러면 이제 텀이 십 일로 줄어들었어. 오 개월 텀에서 십 일 텀으로 줄어든 거죠. 그쵸? 그 다음 호감에서 감정회복 단계 올 때, 어, 예를 들어서 일 개월이 걸리고요. 열다섯 번 우리가 연락하고 만나고 뭐 이렇게 했다고 쳐. 그러면 자, 일 개월은 삼십 일이잖아요. 그럼 열다섯 번 연락을 했으니까 이틀에 한 번씩, 이 일에 한 번씩 연락을 하게 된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 일 텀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어, 재회 임박할수록 이 텀이 줄어든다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는 오 개월간 무연락에서, 그 다음에, 어, 십 일 텀에서, 그 다음에 이 일 텀에서 이제 재회를 하게 되면, 매일 연락을 하게 되면 텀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재회로 갈수록 이 텀 자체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렇게 개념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공백기는 재회 과정에서 단 한 번이 아니에요. 수차례 생길 수 있다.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망한 거 아니에요. 망한 게 아니고 현실 재회는 이런 거예요. 이게, 이게 팩트입니다. 재회하는 과정에서는, 어, 이 과정을 다 거쳐요. 이렇게 간헐적인 공백기를 다 거쳐서 재회까지 오는 게 현실 재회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오 개월에서 십 개월 사이로 이제 재회 걸리는 구간이 이거 넘어가시는 분도 있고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실제로. 자, 그래서 그러면 공백기 없이 재회할 수 있는 방법은요. 공백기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재회는 아니지만 헤어지기 전에, 헤어지기 전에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헤어지고 해붓하다가 고정관념 생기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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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롭히다가 이때 오시잖아요. 그래서 보통 그렇게 하지 않은, 그러니까 그게 정말 죄송하지만 머리를 한 번 더, 그러니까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세요. 헤어지기 전에 그렇게 소중한 사람이면 헤어지기 전에 방법을 찾아봐야죠. 자, 언제?
갈등이 반복됐어. 갈등이 시작했어. 원래는 이때 오면 제일 좋지. 근데 갈등 반복하고 잘해보자 화해했잖아? 근데 뭐야? 어, 내 태도가 변화가 없어. 나는 그대로야. 그러면 이때 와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니고요. 상대방은 어차피 안 변해. 내가 변하게 할 수가 없어. 나의 태도가 고쳐진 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이때 헤어지기 전에 상담을 받잖아요. 그러면 공백기 없이 재회, 아니, 공백기 없이 관계 회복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소가 축사를 나가기 전에 외양간을 그때 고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소가 외양간을 나가버리잖아? 외양간 나가잖아? 얘 나간 애를 다시 붙잡고 들어오기 힘들어요. 진짜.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외양간 안에 있을 때는요, 그냥 우리가 재건축만 하면 돼요. 근데 소가 나가버리잖아? 그럼 뭘 해야 돼, 우리는? 신축을 해야 돼, 신축. 새로운 모습, 새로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내 테두리 안에 있을 때, 한창 싸울 때 있잖아요. 잘해보자 화해했을 때 나는 안 바뀌어. 나 절대 안 바뀌잖아. 서로 잘해보자 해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그렇게 또 우기잖아. 그러다가 이제 이별로 가는 과정을 겪는데요. 이때 오게 되면 그냥 고치면 돼. 근데 나가버리잖아. 그러면 신축해야 돼. 새로 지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어, 공백기에 대한 어, 이 몰랐던 부분, 우리가 망했다고 생각한 게 망한 게 아니었다라는 거, 이거를 정확히 이해함으로써 여러분들의 불안감을 어, 줄어드는, 아, 불안감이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고, 진짜 재회는 이런 것이다라는 거를 어, 정말 제대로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